짠! 광화문몰의 베스트셀러 인기 상품 침향! 김소영 원방의 일품 명작 침향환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더욱 좋은 구성과 가격으로 소개해드리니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그 전에 우리 광화문몰 어플 다운로드 다들 받으셨나요? 아직 다운로드 받지 않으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광화문온이라고 검색하시면 상단에 빨간색 아이콘이 그려진 광화문온 앱이 뜹니다. 네, 누르시고 설치해 주시면 끝! 그리고 광화문몰 어플이 새롭게 단장을 했어요. 더욱더 직관적으로 쉽게 다양한 상품들을 많이 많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광화문몰의 포인트 제도, 적립금 제도가 도입했습니다. 정말 최고의 적립률을 자랑하는 광화문몰의 적립금 제도입니다. 타몰과는 비교가 안 되는 최대 3%의 적립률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광화문몰에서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 우리 광화문몰 고객님들과 언제나 함께 발맞춰가는 광화문몰이 되겠습니다. 상품을 더욱 쉽게 구매하시려면 옆에 보이시는 상품 코드를 전화 주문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빨리 만나실 수 있고요. 어플로 구매하실 때는 상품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상품 코드로 많이 많이 주문해 주세요. 그리고 광화문몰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현장 집회에 방문해 주시면 광화문몰 부스가 있습니다. 네, 부스로 방문해 주셔서 많이 질문해 주세요. 그럼 저희가 친절히 답변을 해드릴게요. 네, 이제 김소영 원방의 일품 명작 침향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구성은요, 60환으로 가져왔고요. 여기 앞에 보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가격은 49,800원으로 너무 좋은 구성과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어요. 정가가 10만 9,000원이 아닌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반값 뚝딱 49,800원에 좋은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 적립금은 1,490원이나 드리고 있습니다. 최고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김소영 원방의 침향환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 네, 여기 보시면은 블랙 패키지로 너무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렇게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쇼핑백까지 동봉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네, 김소영 원방의 침향환은요, 너무너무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광화문몰에서 계속 수시로 연락을 해주셔서 주문이 많은 인기 상품인데요. 이 침향환이 다들 몸에 좋으신 거 잘 아시죠? 무려 김소영 원방의 침향환은 24%의 침향 함유량을 자랑합니다. 와, 이 침향 여기 보이시죠?
한 꽉에 이렇게 두 봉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사탕처럼 생긴 두 봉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오픈을 하면 검은색 침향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이 침향이 무려 24%나 함유가 되어 있고 거기에다가 그게 끝이 아닙니다. 18종의 전통식물 원료까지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그 전통식물 원료에는요, 사양, 벌꿀, 우슬, 당귀, 오가피, 여주, 상지, 진피, 계피, 천궁, 작약, 황기, 복령, 차가버섯, 꾸지뽕, 천마, 녹용, 홍삼, 민들레까지 18종을 모두 담았습니다. 최고죠. 제가 이 많은 우리 부원료를 말하는데 막 숨이 차가지고 끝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좋은 원료들이 진짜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침향은 24%나 들어가 있고요. 이 침향 같은 경우에는요, 한의원에서 지어 드시게 되면 진짜 엄청나게 비쌉니다. 엄청나게 비싸요. 침향 조금 들어가 놓고 진짜 20만 원 이상 해요. 30만 원, 40만 원 그냥 훌쩍 넘어갑니다. 근데 김소영 원방, 본인의 이름을 걸고 만든 김소영 원방이 침향 24%나 함유를 했는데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네, 김소영 원방 같은 경우에는요, 진짜 유명하잖아요. 네, 인터넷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고 TV에서도 많이 보셨을 건데 김소영 원방이 정말 자신에서 만든 최고의 원료들로 배합해서 환상의 궁합으로 만든 김소영 침향환입니다. 오늘은 일품 명작 침향환으로 더욱더 특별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야, 이 침향환은요, 진짜 하루에 한 알만 드시면 되거든요. 하루에 한 알만 드시면 되는데 그 한 알이 원기회복을 막 도와주고 전신에 그 침향의 효과를 신속하게 전달해줘서 온몸에 이 침향의 기운이 모두 퍼집니다. 네, 그렇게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침향환인데요. 이 침향환은 심근경색에도 좋고 중풍에도 좋고 뇌졸중 같이 이 혈관이 좁아질 때 생기는 그 질병들, 위험한 질병들, 네, 그런 질병들을 개선해주는, 혈관을 이렇게 막아주고 길을 원활하게 돌게 해주는 게 이 침향의 효과예요. 그래서 이 혈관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 네, 고지혈증, 고혈압 있으신 분들 드시면 너무 좋고요. 이 침향은 예로부터 정말 귀하게 쓰인 약재로서 옛날에 우리나라에 중국 사람이 방문을 하면 침향을 갖고 선물을 해주고 우리나라 사람은 중국을 가면 산삼을 선물해줬다 할 정도로 침향은 산삼과 맞먹는 효능을 갖고 있어요. 몸을 따뜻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염증에도 좋고요, 통증에도 좋고요, 진짜 다방면으로 좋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이렇게 개봉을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침향. 이 침향이 오픈이 되어 있는데 여기 원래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비닐에다가 동봉이 되어 있어요. 앞에 보이시면 작은 박스들 보이시죠? 작은 박스들에 이렇게 사탕처럼 생긴 비닐이 두 봉 나옵니다. 이거를 개봉을 하시면 짜잔, 사탕 같아요. 진짜 사탕 같아요. 패키지가. 이렇게 고급스러운 패키지에 침향이, 동그란 침향. 정말 향이 와, 한방 원료 가득가득 담은 향이 납니다. 이 향을 내는 게 델타구 IN이라는 성분 때문에 침향의 향이 특이하거든요. 근데 이 향이 주는 효능까지 있습니다. 네, 향이 어떻게 몸에 좋게 효능을 줄까 궁금하시죠? 이 침향을 계속 맡고만 있어도 심신이 안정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델타구아이엔의 성분 때문에 향이 특이할 뿐만 아니라 그 향이 우리 몸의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그리고 집중력을 향상시켜주고 몸을 더욱더, 정신을 더욱더 건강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향을 충분히 음미해 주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더욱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꿀팁! 네, 한번 먹어볼게요. 마치 젤리처럼 쫀득쫀득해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 침향이랑 각종 18종의 부원료들이 꽉꽉 농축돼서 만들어진 침향환이라는 게 느껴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엄청 쫀득쫀득합니다. 그리고 침향의 특성상, 그리고 한방 원료의 특성상 조금 써요. 근데 그렇게 쓰진 않고 먹을만 하게 씁니다. 네. 야, 전혀 불편한 부담 없이, 향이 그렇게 막 세지 않고 강하지 않기 때문에 전혀 불편하게 부담 없이 이렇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먹어봤는데 이 침향이 진짜 귀하잖아요. 근데 딱 먹는데 와, 이 귀한 약재를 내가, 와, 이 귀한 약재를 먹구나 라는 그 느낌이 확 와요. 몸이 서서히 열이 오르기 시작하고, 왜냐면은 이 몸이 따뜻해야 전신의 순환이 잘 되잖아요. 그게 침향의 역할입니다. 전신의 기를 이렇게 딱 확장시켜주는 거죠. 전신의 기를 열어주는 게 이 침향의 원리, 역할인데, 침향의 효과인데 이게 전신에 서서히 열이 오르면서 다 기가 열려지는 그런 느낌을 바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침향 같은 경우에는요, 이전에 뭐 말씀드렸듯 혈전이나 뇌졸중에도 좋지만 염증을 유발하는 그런 염증성 소인들을 억제시켜주는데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염증으로 일어나는 통증들, 뭐 관절염 아니면은 뭐 근육통, 뭐 이런 염증성, 뭐 여드름, 뭐 이런 것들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것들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아주 좋고요. 그리고 침향은 또 혈당의 수치를 낮춰줍니다. 혈당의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당뇨 예방에도 아주 좋아요. 왜 그 수승화강이라고도 하죠. 수승화강. 머리는 차갑고 발은 따뜻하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전신의 순환이 고루고루 잘 되게 해준다는 의미입니다. 수승화강. 머리는 왜 차가워야 되잖아요. 발은 따뜻해야 되잖아요. 머리 빼고는 다 따뜻해야 돼요. 이렇게 전신에 열이 돌게 이렇게 수승화강의 원리로 딱 전신의 열을 전달을 해주는데 아주 좋습니다. 네, 혈액순환이 잘 되게 아주 도움을 주는 침향인데요. 그뿐만 아니라 신경 안정에도 좋고요. 침향의 향이 신경을 안정시켜주는데 정말 특효고요. 그리고 인지기능을 개선시켜주는데 아주 좋습니다. 네, 신경이 안정되면서 따라오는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당연히 신경이 안정되면 인지기능도 개선이 되겠죠. 집중력이 향상이 되고 불안감이 딱 사라지고 마음이 차분해지니까 그건 당연하죠. 그래서 이러한 효과까지 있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제가 표로 쉽게 좀 가져왔는데요. 6대 대표 활성 성분이 있습니다. 침향의 대표 성분이에요. 네, 그 대표 성분은 이렇게 6가지의 성분이 있는데요. 이게 각각 정말 몸에 좋은 효능을 보이는 이 성분들인데요. 이 바이모신산 같은 경우에는요, 진통의 효과가 있어요. 네, 그 통증을 억제해준다 그랬잖아요. 그런 진통작용의 효과가 있고, 델타구 아이엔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아까 전에 향을 구성하는 그 성분이라고 했잖아요. 침향의 향을 내는 성분. 그 향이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그리고 인지기능을 개선해주고 불안감을 낮춰주고 해소해주는 그런 효과라고 했잖아요. 그 델타구 IN 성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가로스피롤.
이 아가로스피론은 운동신경을 활성시키는데 아주 좋아요. 이렇게 활동적인 운동을 더욱더 할 수 있도록 심신을 딱 안정시켜주고 딱 집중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활력을 주는데 아주 좋은 성분이고, 그리고 여기 베타셀레넨 같은 경우에는요, 뭐 항산화, 그리고 피부염, 그리고 신장 기능을 개선시켜주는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 몸이 노화가 급속도로 오잖아요. 그거를 느리게 해주는, 천천히 해주는 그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알파블레젠. 알파블레젠은 활성산소를 억제해주는데 아주 좋아요. 몸에 쌓이는 독소들을 억제해주는 거예요. 사라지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몸의 독소를 배출해주는 데 좋은 효과를 보이는 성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쿠쿠르비타신. 쿠쿠르비타신 같은 경우에는요, 항염, 항암 작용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대표 6가지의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침향입니다. 딱 보시기에도 진짜 와, 산삼과 맞먹는 효능들이구나 하고 느껴지시겠죠? 왜 옛날에 중국에서는 침향을 갖다 주고 우리 한국에서는 산삼을 갖다 주고 이렇게 맞교환했다는 게 느껴지시죠? 아시겠죠? 이렇게 침향은 산삼과 맞먹는 최고의 약재예요. 네, 이렇게 구성을 좀 또 보여드릴게요. 구성을 구체적으로 좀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꽉으로 만나실 수 있어요. 작은 꽉이 30개가 딱 있어요. 들리시죠, 소리? 여기에 2개의 알약이 있습니다. 보시면 개봉을 해볼게요. 이 패키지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블랙으로다가 이렇게, 근데 블랙이 그냥 막 매트한 블랙, 막 칙칙한 블랙이 아니라 은은한 펄감이 있는, 은은하게 반짝이는 진짜 고급스러운 패키지예요. 딱 오픈을 하시면 귀하고 귀한 침향이 두 봉이 나옵니다. 안에 있는 침향환의 패키지도 금박으로다가 너무 예쁘게 제작되었어요. 너무 고급스럽죠. 그래서 선물용으로 드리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선물용으로 드리기에도 아주 좋은 침향환이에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짜잔, 쇼핑백까지 동봉. 네, 쇼핑백까지 동봉되었기 때문에 선물하실 때 여기에다가 딱 이 박스 넣어가지고 갖다 드리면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침향은 솔직히 너무 귀한 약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한약방을 가서 지어 드셔도 이야, 진짜 고함량의 침향으로 지어 드시면 100만 원은 뭐 기본이고, 그리고 조금만 넣어도 뭐 2, 30만 원은 그냥 기본으로 하고, 너무 비싼데 우리 김소영 원방의 침향, 이야, 24%나 들어갔는데 가격이 말도 안 됩니다. 60판에 49,800원으로 만나실 수 있어요. 49,800원. 왜 우리 광화문몰의 베스트셀러인지 아시겠죠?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드리고 있어요. 정가가 10만 9천 원짜리입니다. 10만 9천 원짜리인데 오직 우리 광화문몰에서만 49,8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침향 24%뿐만 아니라 18가지의 원료, 전통 원료까지 함유되어 있어서 더욱더 그 효능을 배가로 증진시킬 수 있도록 제작이 됐어요. 김소영 원방님께서 정말 꼼꼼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제작된 침향입니다. 최고의 성분들로 최고의 배합으로 만들어진 침향환 최고입니다. 진짜 놓치면 너무 후회하실 것 같은데, 왜 김소영 원방, 이 원방이 붙은 경우에 한약재들은요 진짜 비싸요. 진짜 비싼데 우리 김소영 원방의 일품 명작 침향환 정말 좋은 가격 49,800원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는 적립금까지 드리니까 진짜 좋은 혜택으로 좋은 구성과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전신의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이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이런 효과를 자랑을 하고요. 그리고 몸에 막 그 열 뻗칠 때, 막 화병 날 때 막 빡 하고 에너지가 솟아오르잖아요. 그런 화기를 이렇게 싹 가라앉혀줍니다. 싹 가라앉혀줘서 심장병이라든지 아니면 심신 안정이라든지 그런데 효능을 아주 좋게 보실 수 있어요. 심근경색, 그리고 중풍, 뭐 뇌졸중 같이 혈관이 좁아지면서 염증이 쌓이면서 생기는 그런 질병들을 예방해 주는 데 아주 좋습니다. 전신이 이렇게 딱 혈관이 이렇게 원활하게 다닐 수 있도록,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다닐 수 있도록 좋은 효과를 보이는 침향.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해줘서 많은 질병을 예방을 해주고요. 그리고 염증이나 뭐 통증을 개선을 해주는데, 억제시켜주는데 아주 좋습니다. 또 혈당을 낮춰주기 때문에 당뇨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침향의 특유 향이 이 심신을 싹 안정시켜주고 또 이렇게 불안증을 좀 해소해 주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불안할 때 드셔도 너무 좋습니다. 여러모로 우리 몸에 정말 약이 되는 침향인데요. 옛날부터 중국과 한국이 교류할 때 중국은 침향을 선물해주고 한국은 산삼을 선물해주는 이런 전통이 있었는데요. 그만큼 침향이 정말 최고의 약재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겠죠. 네, 이번에 김소영 침향 너무 좋은 가격과 구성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드립니다. 이렇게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픈을 하시면 딱 엄지손톱만한 크기의 침향환이 있습니다. 쫀득쫀득하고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도록 향도 아주 특유 향이 딱 차분하게 해주고 한번 향을 음미한 다음에 딱 삼키시면 아주 더욱더 좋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이렇게 좋은 구성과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방송 보시는 분들은 가격, 야, 49,800원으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60환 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한 정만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하나만 드시면 돼요. 한 알만 드시면 되니까요. 딱 60환으로 2개월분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침향은 정말 선물하기도 좋고 그리고 내가 먹기에도 좋고 아주 좋은 침향환 이번 기회에 선택하셔서 한약방 가서 드릴 돈 아끼세요. 네, 김소영 원방의 일품 명작 침향환 49,800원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바로 주문해주세요. 광화문몰에 포인트가 쏟아진다! 광화문몰에서 구매만 하셔도 포인트가 팡팡! 여러분과 함께 천만 조직이 하루빨리 완성될 수 있도록 광화문몰이 든든한 지원군이 되고자 포인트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첫 번째 혜택! 파격적인 포인트 적립률! 타사는 구매 금액의 0.5%에서 최대 1%까지 적립되는 반면 광화문몰은 구매 금액의 1%에서 최대 3%까지 적립됩니다. 두 번째 혜택! 현금처럼 사용 가능! 적립된 포인트는 상품 구매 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혜택! 포인트의 유효 기간은 없습니다. 유효 기간을 없애 포인트가 사라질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누릴 수 있는 파격적인 포인트 혜택! 천만 조직의 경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달려가는 광화문몰과 함께 보세요!